강추위 1시간 넘게 달려오신 여성 고객님의 타임 코트 이염 제거. 청하세탁 전문점. 타업소 포기 판정 타임 캐시미어 코트 가죽 이염 완벽 복원기. 안녕하세요. 40여 년간 세탁 외길을 걸어오며 섬유의 본질을 연구하고 최신 세탁과학을 실무에 접목하는 청하세탁 전문점입니다. 오늘은 멀리서 저희 업소 소문을 듣고 1시간 넘게 차량을 이용해 찾아주신 고객님의 사연을 소개해드립니다. 옷장에 아끼는 타임 여성 하프코트를 걸어두셨는데 옆에 있던 가죽 의류에서 색소가 옮겨와 등판과 팔, 카라 부위가 푸른빛으로 얼룩진 상태였습니다. 이미 여러 곳의 세탁소를 전전하셨지만 캐시미어 혼방이라 위험하다, 가죽 이염은 못 지운다는 답변만 듣고 상심하시던 중 마지막 희망으로 저희를 찾아주셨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라면 그냥 포기하고 버리셨을까요? 세계적인 명품 코트 타임. 어떤 이들은 명품으로 온갖 치장을 하는 이도 있겠으나 대다수의 서민들은 단 한 벌의 명품이라도 소장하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고객님께서는 혹한의 추위를 뚫고서 저희 청하세탁 전문점으로 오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어려운 사고품이 들어왔을 때 저는 무조건 걱정 마십시오, 제거 깨끗하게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지 않습니다. 고객님 앞에서 어떤 원인으로 사고품이 되었는지 최소한 알고 계신 정보를 저에게 알려주기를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어려운 복원 작업 같은 경우 면봉으로 실험을 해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마지노선을 말씀드리고 이에 대한 고객님의 최종 결심을 받은 후 복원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1. 전문가의 분석, 염료와 안료, 그 정체를 파악하다. 명품 세탁의 시작은 무작정 닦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정보 파악입니다. 가죽에서 옮겨온 색소는 크게 두 가지 성질을 가집니다. 보통 우리가 입는 옷에는 염료를 사용하고 가죽류나 모피, 고무 같은 제품에는 안료를 사용합니다. 염료, 섬유 내부로 깊숙이 침투하여 결합하는 성질. 안료, 섬유 표면에 입자 형태로 달라붙어 있는 성질. 우리가 어떤 일을 하기 전에 염색의 형태를 확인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번 타임코트는 양모 79%와 캐시미어 21%의 고급 단백질 섬유입니다. 가죽의 검정 색소를 구성하는 푸른색 계열의 산성 염료가 캐시미어 특유의 흡습성을 타고 섬유 깊숙이 박혀버린 상태였습니다. 안료의 덩어리와 염료의 침투가 동시에 일어난 고난도 작업임을 직감했습니다. 왜 물세탁을 할 수 없었는가? 캐시미어 함량이 20%를 넘어가면 섬유는 극도로 예민해집니다. 축용현상, 물에 담가 마찰을 주면 섬유 비늘이 엉겨붙어 옷이 수축하고 딱딱해집니다. 광택 소실, 캐시미어 고유의 지베린 광택이 물과 강한 알칼리에 의해 파괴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청하세탁 전문점은 비수계 공법을 기반으로 한 반수분 정밀 spotting 전략을 세웠습니다.
청하세탁 전문점만의 5단계 복원 공정. 1. K99 기름 제거제로 안료의 구조 파괴. 한양대 K99 정예준 교수님의 이론에 따르면 고착된 안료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를 감싸고 있는 유분막을 해체해야 합니다. K99 기름 제거제를 투입하여 섬유 틈새에 박힌 안료의 결합 구조를 물리적으로 깨부수는 전처리 작업을 선행했습니다. 2. 공업용 알코올과 물의 정밀 배합, 일본식 기술. 안료의 구조가 깨졌다면 이제 밖으로 끌어내야 합니다. 일본의 정밀 세탁 기술을 응용하여 공업용 알코올과 물을 최적의 비율로 혼합했습니다. 이를 이염 부위에 반복적으로 도포하고 닦아내며 섬유 손상 없이 오염물만 선택적으로 용출시켰습니다. 3. 색소 제거제와 스팀솔의 조화. 남아있는 파란색 잔류 색소는 특수 색소 제거제를 사용하여 화학적으로 분리했습니다. 이때 스팀솔을 활용하여 미세한 열과 진동을 가했습니다. 이는 섬유의 기공을 살짝 열어 깊숙이 박힌 안료갈갱이를 밖으로 튕겨내는 고도의 테크닉입니다. 4. 소주와 물을 이용한 전체 밸런싱. 부분 작업으로 인한 경계선, 링 현상을 방지하고 잔여 오염을 분개하게 소주와 물을 혼합하여 분사했습니다. 알코올 성분은 물보다 침투력이 좋고 휘발성이 강해 섬유의 수축을 막으면서도 전체적인 오염 밸런스를 잡아주는 마법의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5. 완전 건조 후에 드라이클리닝 마무리. 모든 수작업이 끝난 후에 옷을 완전히 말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급 드라이클리닝을 실시했습니다. 이는 혹시라도 남아있을지 모를 미세한 안료 찌꺼기와 약품 성분을 완전히 씻어내고 캐시미어 고유의 부드러운 촉감과 은은한 윤기를 복원하는 핵심 과정입니다. 4. 작업 결과 및 고객 만족. 추운 날씨를 뚫고 다시 방문하신 고객님은 코트를 확인하시고 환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역시 멀리서 찾아온 보람이 있네요. 새 옷처럼 깨끗해졌어요. 라는 말씀에 40년 세탁인의 보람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명품 의류는 그 가치를 아는 사람에게 맡겨야 합니다. 단순히 깨끗하게 만드는 것을 넘어 섬유의 수명과 본연의 아름다움을 지키는 것이 진정한 세탁 전문가의 역할입니다. 청하세탁 전문점이 약속드립니다. 40년 내공의 숙련된 경험, 어떤 까다로운 오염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과학적 세탁 이론, K99, 감에 의존하지 않고 정확한 데이터로 세탁합니다. 일본식 정밀기술, 섬유 하나하나를 소중히 다루는 세밀함을 담습니다. 전국 어디서든 다른 곳에서 포기한 소중한 옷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문의 주십시오. 청하세탁 전문점이 여러분의 소중한 가치를 되찾아드리겠습니다. 문의 안내. 위치: 서울 영등포구 여의대방로 61길 3 청하세탁 전문점. 카카오톡, 네이버 톡톡, 문자 상담 환영합니다. 전화 010-5448-9520. 상담. 사진을 찍어 보내주시면 더 정확한 상담이 가능합니다.